오늘 뭐가 힘, 힘있게 뽑으세요. 예, 하나만 뽑으세요. 뭐, 뭐요, 뭐. 어. 훈련, 훈련, 훈련 좀 뭐, 비싼 거야. 아주 너무 비싸. 예, 뽑으세요. 훈련, 어, 옛날에, 옛날에 하나만 뽑으세요. 김치딸, 아니, 예. 어머나, 딸, 딸로 해야만 먼저 선이야.
저기,
예, 이거 귀한 겁니다. 마스크, 마스크. 자, 정우중, 정우중 씨, 정우중 씨. 호중 씨, 이거 여기 하나를 나 이거 행사했으니까 가라 그랬지. 여기, 이거 하나를 여기 하나를 여기. 여기 쌀, 쌀, 쌀 사 킬로그램. 저 선물이나 갖고 와세요. 여기서 자기 선물 빼가면 선물이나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, 그 내용기를 갖고 가세요. 내용기. 내용기 갖고 이리 가세요. 자, 호중 씨. 자, 무엇이 나올까? 무엇이 나올까요? 마스크! 어머나, 마스크. 어머나, 무엇이 나? 아, 어. 아, 아무거나 뭐, 하나 뭐. 한 장만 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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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엇이 나올까요? 무엇이 나올까요? 쌀 뽑아놨더니 쌀이 안 나오네. 양념통 갖고 와세요. 양념통. 어머나, 포르크, 포르크, 포르크. 어, 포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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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르크 갖고 와야겠다. 자, 마스크, 마스크, 자. 자. 아이고, 뽑겠어.
쇼핑 바구니, 쇼핑 바구니네.
어, 어, 쇼핑 바구니, 쇼핑 바구니 갖고 와세요. 예, 예, 여기, 여기, 여기.
쇼핑 바구니. <laughs>
쇼핑 바구니.
아이고, 아, 보세요. 이거, 이거 끼고, 이 끼고.
자, 이따가 한 번 더 합시다.
네.
어, 예. 아. <laughs> 아니, 신슬이 와들이.